안녕하세요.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 선수 박선수입니다. 자, 우리 네이처셀 같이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현재 오후 장중인데, 자, 오후 장중 기준으로 약 팔 퍼센트 정도 반등 만들어낸 이만 천육백오십 원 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만 원 선을 확실하게 돌파를 만들어내고 다시 한 번 더 지금 저점 반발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차트의 흐름이죠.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우리가 순식간에 식약처 품목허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의 급등을 단기간 내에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이 될 수 있는 이슈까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식약처 품목허가가 불발이 나면서 연속적으로 점하한가에 맞게 되었고 주가가 쭉 이만 원 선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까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하지만 이렇게 순식간에 여러분들 큰 기대감과 재료에 대한 이슈가 확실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주가의 급락은 너무 걱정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거 이십삼 년 이월 달에 있었던 식약처 품목허가 불발에 대한 이슈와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물론 지금 당장에는 우리가 식약처의 미친 판단으로 지금 말도 안 되는 결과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화도 굉장히 나시고요. 지금이라도 당장 그냥 식약처에 문 두드리고 들어가서 당장이라도 따지고 싶으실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주가는 어쨌든 하락세를 맞이했고 점점 저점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냐, 지금 다시 한 번 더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았는지 이런 두 가지 중요 포인트들을 자세하게 이후 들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중간에 영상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면 안 되겠죠. 자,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네이처셀 여러분들, 우리가 이때부터 주가의 급등을 만들어냈었죠. 즉 우리가 식약처 품목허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순식간에 급등을 만들었고, 이렇게 급등을 만들어냈을 때는 어떤 이슈가 있었다? 이렇게 연속적으로 외국인 투자자 쪽에서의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확실하게 식약처 품목허가 결과가 나오자마자 여러분들 이때 점하한가를 맞게 되었죠. 하지만 이때는 거래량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어쨌든 식약처 품목허가 반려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거래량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 다음날부터 엄청나게 많은 매도세, 즉 이때 많이 수급이 됐었던 외국인들 물량들이 이 실망감으로 결국 빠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그러면서 쭉 저점까지 빠졌다가 저점이 되니까 다시 한 번 더 저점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저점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으니 여러분들 점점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점하한가 이후에 한 번 더 주가가 갭하락으로 시작하면서 쭉 빠졌습니다. 자, 이만 원 선 아래까지 주가가 빠졌었죠. 자, 그때의 저점과 지금의 저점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자, 이때의 저점과 이때의 저점을 한 번 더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된다? 약 어느 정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육 점 오 퍼센트나 저점을 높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렇게 큰 갭하락으로 여러분들 기대감 소멸로 주가가 빠진 것은 다시 한 번 더 그 주가를 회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 역시 현재 우리는 에프디에이 승인에 먼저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다시 한 번 더 에프디에이 관련 뉴스와 재료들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주가는 순식간에 다시 한 번 더 고점 부근에 도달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분명히 우리 시청자 주주 여러분들 기대감으로 고점에서 들어가셨던 분들, 또 식약처 품목 허가만 목 빠져라 기다렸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식약처의 미친 판단과 말도 안 되는 선택으로 반려가 나면 다시 반려가 나서 굉장히 화가 나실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현재 감정적으로 주가가 빠졌다라고 해서 홧김에 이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 오히려 우리한테는 아싸 기회가 왔다. 어떤 거? 이 고점까지 올라갔던 이 주가가 순식간에 바닥 구간까지 빠졌으니 이거는 우리가 추가 매수에 들어갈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추가 매수하시라고 당장 눈 감고 베팅하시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오늘도 운영하는 소통창에서 말씀을 드렸죠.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네이처셀 무조건 눈 감고 사야 되는 기회다 라고 제가 아침 여덟 시 다시 오전 열한 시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절대로 감정적인 매도와 손절하는 타이밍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저점 반발 매수세 유입에 따라서 확실하게 손해를 최소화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어쨌든 지금 우리는 에프디에이 승인의 날 먼저 일 순위로 가스코한다라고 직접 이 정상목 박사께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또 앞으로 남은 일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일정 첫 번째가 바로 에프디에이와 자, 이오피투 미팅을 통한 조인트 스템에 대한 얘기를 나눌 예정이고요. 또 현재 미국 현지에다가 확실하게 어떻게 조인트 스템 투약을 신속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미국 메릴랜드주의 줄기세포 연구소와 이 생산시설을 구축한다라고 직접 정상목 박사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현재 이에이피 프로토콜 공인을 통해서 미국 내 환자들에게서 여러분들 조인트 스템이 투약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 또 일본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다?
이 조인트 스템 자폐 치료로 허가가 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을 제외하고 미국과 일본 등 여러 가지 국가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에프디에이 승인은 시간 문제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이오피투 미팅과 앞으로 미국에서 메릴랜드주의 줄기세포 연구소와 생산시설을 구축한다는 게 아주 큰 재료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삼 일 만에 저점을 육 점 오 퍼센트나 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매도하시면 안 돼요. 지금 연속적으로 다시 한 번 더 팔 퍼센트의 주가 반등해서 구 퍼센트까지 그새 반등을 마련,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은 어떤 걸 우리가 해야 된다? 절대로 감정적으로 화가 나서 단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움직임을 우리가 차트의 기술적 분석상 확인을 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연속적으로 외국인 투자자 쪽에서의 강력한 어떤 게 들어가고 있다. 이 매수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 거래량도 확실히 여러분들 저번 주 금요일보다 지금 오후 장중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수급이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당장이라도 지금 베팅에 들어가서 그 손해를 최소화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어떤 부분이에요? 이 추가 매수 타점 잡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하시고요. 추가 매수를 해도 또 언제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매도 타점 잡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왜? 내가 들어가면은 주가가 갑자기 쭉 빠지고 또 고점이라고 생각해서 매도를 했는데 갑자기 주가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더 반등을 하는 상황을 우리 시청자 주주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겪으셨다라는 거예요. 또 이 네이처셀 단기적으로 지금 연속적으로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이었던 만큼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수급이 됐던 바이오 종목이고, 자, 그에 따른 세력들의 매집 역시 연속적으로 확인이 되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즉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다 보니까 차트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주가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유동성이 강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시청자 주주 여러분들이 변동성이 너무나도 크니까 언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으셔야 될지 모르시는 거고요. 매도 타점은 또 언제 잡아야 될지 이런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한테 당하셔서 돈도 굉장히 많이 잃으셨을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자산의 손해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저도 이 세력들한테 당한 게 너무나도 많아서 돈도 굉장히 많이 잃어봤고요. 자산에 대한 손해도 굉장히 많이 봤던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추가 매수 타점 잡는 걸 어려워하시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떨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또 식약처에 대한 분노가 지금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저도 지금 네이처셀을 투자하고 있는 주주로서 당장이라도 식약처에 쳐들어가서 따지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누구보다 우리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저는 손해보단 어떤 거 수익을 가져가게 바라는 사람이 바로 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끝까지 믿고 따라와 주셔야 제가 확실하게 타점을 알려드릴 수가 있고요. 수익 얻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소통방 입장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통창 입장하시면은 여기 직접 추가 매수 타점에 대한 리딩과 이후에 매도 타점에 대한 리딩도 진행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입장하셔서 수익 얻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재료에 대한 부분, 증시의 흐름, 그리고 시장 주도주의 흐름에 따라 지금 돈의 수급은 어느 섹터로 몰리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 직접 제가 장 전부터 장 마감 이후까지 무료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네이처셀에 대한 정보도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돈 받는 거 하나도 없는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입장 방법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여러분들이 숫자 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넣어주세요. 그럼 제가 답장으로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돈 받는 거 하나도 없는 금전적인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반드시 숫자 칠이라고 적어주셔야 제가 제 구독자인 거 확인 가능하고 바로 어떻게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어서 돌아와서 보면은요. 자, 현재 다시 한 번 더 저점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거래량과 거래 대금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 들어오주고 있는 시점, 그에 따른 외국인 투자자의 유입이 진행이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절대로 우리는 감정적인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빠르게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저점 구간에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가장 먼저 기다리고 있는 부분은 에프디에이 승인에 대한 어떤 거 재료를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알엠에이티와 그리고 비티디 근본 치료제 그리고 에프디에이와의 미팅을 통해서 임상 삼 상까지 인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에이피 프로토콜 공인을 통한 어떤 게 있다. 미국 내 환자들에게 조인트 스템이 투여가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 일본에서도 조인트 스템이 승인을 받는 이런 경사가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연속적으로 에프디에이 관련 재료가 나와주고 있는 시점, 거기서 이제 정상복 박사께서 이오피투 미팅과 어떤 거 미국 메릴랜드주의 줄기세포 연구소와 생산시설을 빠른 시일 내에 구축한다라고 직접 언급을 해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것은 시간 문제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 빠르게 손해를 최소화해서 오히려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혼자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 혼자 주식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소통창 무료 입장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에 매수, 매도 사인에 대한 리딩 정확하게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돈 받는 거와는 하나도 없는 자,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입장 방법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드시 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소통방 입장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에게 따로 드리는 말씀이 있죠. 자, 어떤 부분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주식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하지만 대부분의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어쩔 때는 수익, 어쩔 때는 손해를 보는 이런 들쑥날쑥한 수익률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만큼은 저는 꾸준한 수익을 받아가길 바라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장전에 아침에 사면 급등 나오는 세 가지 종목을 매수, 매도 사인 장전에 문자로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팔월 십일일 오늘 날짜도 여러분들께 장전에 매수, 매도 사인 말씀을 드렸죠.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엔캠 종목 말씀을 드렸고, 자, 두 번째 세명전기, 그리고 마지막 태웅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미 제 영상을 오랫동안 시청하셨거나 이 급등주 혜택으로 많은 수익을 얻고 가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미 아실 내용인데, 제가 팔월 십일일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장전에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저번 주 금요일 팔월 팔일 날짜에도 여러분들께 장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세 가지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은 사람들 두산테스나 파라다이스 말씀드렸고, 자, 저번 주 목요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죠. 정확히 장전에 말씀을 드렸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삼기에너지솔루션즈, 세명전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세명전기 종목은 자, 팔월 십일일 오늘은 나가고 팔월 칠일 저번 주 목요일 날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 엔캠 종목부터 얼마나 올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엔캠 가서 보시면요, 현재 얼마나 올랐다? 이렇게 약 이십 퍼센트의 반등을 만들어냈고, 자, 고가는 이십오 퍼센트의 급등까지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자, 엔캠 종목 우리가 이차전지 종목으로 알고 있죠. 자, 이차전지가 현재 북미 시장에서 굉장히 핫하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북미 전해액 시장에 대한 어떤 거 공략 확대 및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 영향력에 대한 강화, 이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기대감이 높았던 종목이었고, 이차전지 이슈가 부각이 되니까 점점 주가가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에 따라서 거래량과 거래대금도 꾸준하게 많이 나와줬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삼십육 분 장전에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의 급등까지 만들어냈던 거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세명전기 여러분들 얼마나 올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명전기 종목 가서 보시면요. 이렇게 십칠 퍼센트의 반등을 만들어냈고 고가는 이십삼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세명전기 제가 저번 주 목요일날에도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때도 이렇게 이십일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이었죠. 자, 우리가 알다시피 세명전기 이 에너지 고속도로 수혜, 그 중에서도 해저 케이블에 대한 수혜를 받고 있는 전력 관련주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미국이 중국산 해저 케이블을 차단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대한민국의 전선 반사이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었죠. 이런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삼십육 분 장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십삼 퍼센트의 급등까지 만들어냈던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마지막 종목 태웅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웅 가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얼마나 올랐다? 자, 십 퍼센트의 반등을 만들어냈고 고가는 십일 퍼센트의 급등까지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자, 태웅 종목 여러분들께 왜 말씀을 드렸냐? 우리가 익히 원전 관련, 풍력에너지 관련 종목으로 알 수가 있죠. 자, 그에 따라서 정부가 신규 원전 이 기, 즉 에스엠알 소형 원전에 대한 연내 추진을 하겠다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해주었기 때문에 점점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과 중간중간 급등을 만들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즉 다시 한 번 더 이 원전 시장에 대한 기대와 미국에 대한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삼십육 분 장전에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십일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장전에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 다 엔켐은 얼마나 올랐죠? 자, 이십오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고, 자, 세명전기는 이십삼 퍼센트의 급등, 마지막 태웅은 십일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하셨어도 오늘 얼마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었어요. 약 육십만 원의 수익은 여러분들이 두둑하게 챙길 수가 있었던 종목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구독, 이 급등주 혜택 어떻게 받는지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급등주 혜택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영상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자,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반드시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구독자인 거 확인 가능하고 답장으로 급등주 혜택 매일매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나는 문자로 보내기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자, 문자로 보내기 귀찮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따로 이런 식으로 급등주 혜택 신청 링크 남겨놨습니다. 여기 오 초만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시면은 똑같이 급등주 혜택 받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문자로 보내시는 방법과 이 급등주 혜택 신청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는 방법 두 가지 혜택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 돈 받는 거 하나도 없는 무료 급등주 혜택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겠죠. 제가 모든 분들에게 이런 급등주 혜택을 드리는 게 아니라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급등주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금요일날에도 사십 명, 목요일날에도 사십 명, 매일매일 사십 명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십 명 굉장히 빨리 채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해 주셔야 되겠죠. 자, 이 급등주 혜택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나는 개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개인 투자가 아직도 뭔지 모르겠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고, 뉴스를 봐도 이 종목이 올라가는 게 맞는 건가 이런 의문점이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고, 그리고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유형인 수익이 꾸준하지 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어쩔 때는 수익, 어쩔 때는 손실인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또 돈 주고 유료방에 들어갔는데 나는 유료방에 들어가니까 수익보다 손해만 더 많이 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여섯 가지 유형 중에 한 가지라도 여러분들이 포함이 되신다라면 빠르게 급등주 혜택을 통해서 꾸준한 수익을 받아가시는 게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식을 투자하시는 이유는 꾸준한 수익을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 급등주 혜택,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에 한해서만 드리는 특별 혜택입니다. 자, 돈 버는 거 하나도 없는 무료 급등주 혜택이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되겠죠. 자, 이 급등주 혜택으로 남들 다 돈 벌어가고 있을 때 나 혼자만 가만히 있다라면 여러분들 바보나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움직여야 될 타이밍이고요. 그 움직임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이 급등주 혜택을 통해서 꾸준한 수익을 받아가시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사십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빠르게 개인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있는 어떤 거 혜택 신청 링크 통해서 혜택 신청해주시고 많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무료로 급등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사십 명 안에 들이셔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소통방 입장과 이 급등주 혜택 잘 활용하셔서 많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남들 돈 벌어갈 때 나만 가만히 있다면은 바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움직여야 될 타이밍이고 확실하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도구와 전략을 선택해서 수익을 얻어갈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